샬롬, 일주일도 건강하게 잘 지냈어? 저번 시간에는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졌다고 했지? 이스라엘이 분열되면서 서로 넓은 땅을 차지하기 위해 국경에서 전쟁을 했는데 이 전쟁으로 국력이 약해지자 이스라엘에 속해 있던 나라들이 이스라엘의 통치를 벗어나려고 했고 그러면서 다른 국가의 침략을 당하게 되었어. 이집트의 이십이 왕조를 세운 시삭왕은 강력한 군사력으로 이스라엘의 땅을 정복하고 공격했어. 남유다의 요새들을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공격하여 성전과 왕궁의 보물들을 뺏어가 버렸지. 남유다왕 르호보암이 죽은 후 아들 아비얌과 또 그 아들 아사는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했어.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의 영토를 빼앗고 북이스라엘은 그 영토를 다시 되찾으려는 싸움을 계속했어. 두 나라는 큰 승리 없이 국력만 더욱 약해져 갔단다. 남유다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자손들이 계속 왕위를 이어갔지만 북이스라엘은 반역으로 인해 왕위에 오르기도 해서 짧게는 칠 일을 통치하다가 죽음을 맞이하기도 했지. 더 심각한 것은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나쁜 일만 한다는 거야. 다른 우상을 섬기고 그 우상을 위한 신전을 지을 뿐 아니라 다른 민족과 결혼하는 일들을 일삼았지. 하나님은 제사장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어. 제사장은 열두 지파 중 레위 지파에 속한 사람들이 백성의 대표자로 하나님께 나아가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고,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예언적 말씀을 왕이나 백성들에게 전하는 사람이었어. 선지자는 나라가 위험해질 때마다 위험을 경고해주고 백성들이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오길 전했지. 하나님은 선지자를 왕들의 통치 기간에 끊이지 않게 보내주셨어. 분열왕국은 주변 국가와도 계속 전쟁을 했어. 그러나 세력이 커진 아시리아가 유프라테스강을 건너 땅을 차지하려 하자 이스라엘과 주변국들은 연합하여 아시리아와 싸웠어. 북이스라엘 왕이었던 아합 왕과 주변의 열두 왕들이 연합하여 아시리아와 싸웠지. 남유다도 그때 함께했어. 앞으로 계속 등장할 아시리아와 바벨론의 이야기를 간단히 해줄게. 이 지도 기억이나? 메소포타미아 남쪽 사르곤 왕이 통일했던 수메르 지역을 바벨론이 공격해서 차지했고, 메소포타미아 북쪽은 아시리아가 세력을 넓혀갔는데 무서운 왕 삼시아다드도 바벨론은 공격하지 못했지. 바벨론 왕 함무라비는 삼시아다드가 죽은 후 아들들이 분열된 틈을 타서 아시리아를 공격했어. 왕조만 겨우 이어오던 아시리아는 히타이트와 손잡고 북부 메소포타미아를 회복하고 바벨론을 통치했어. 그리고 히타이트가 약해진 틈을 타서 메소포타미아 전 지역을 차지했지. 아시리아는 잠시 약해지기도 했지만 다시 정복 활동을 활발히 하면서 신아시리아 제국으로 성장했어. 디글랏 빌레셀 삼 세 때는 이집트를 위협할 정도였지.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만 했다고 했지? 그중 아합이라는 왕이 가장 악했어. 아합은 시돈의 딸 이세벨과 결혼했는데 이세벨이 섬기는 바알신을 함께 섬겼어. 이세벨은 하나님의 예언자들을 앞장서서 죽이기도 했지. 이때 북이스라엘에 엘리야라는 선지자가 있었어. 이때의 수도는 사마리아였는데 사마리아는 아합의 전 오므리 왕이 성을 세우고 북이스라엘의 수도로 삼은 언덕이야. 하나님은 사마리아에 심한 가뭄이 들게 하셨어. 가뭄이 든 지 삼 년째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아합 왕을 만나 바알을 섬기는 예언자들을 갈멜산으로 데리고 나오라고 했어. 심한 가뭄으로 말라버린 땅에 비를 내리게 하는 참 하나님을 보여주고 그들이 하나님을 따르게 하려고 했지. 바알을 섬기는 예언자들은 바알에게 제사하며 비가 내리길 기도했어. 아침부터 저녁까지 말이야. 그렇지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자 그들은 자기의 몸을 찌르며 자기들의 방식으로 기도를 드렸어. 저녁 때가 되어서 엘리야도 제단을 쌓고 그 제단 둘레에 물을 부었어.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 백성들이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며 간절히 기도드릴 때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제물을 태우고 물도 말렸지. 모든 백성들은 그 모습을 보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시다고 외쳤어. 엘리야는 바알의 예언자들을 붙잡아 모두 죽였어. 그리고 큰 비가 올 것이니 아합 왕에게 들어가라고 말했어. 정말 얼마 지나지 않아 검은 구름이 하늘을 덮어 큰 비가 내렸단다. 이런 기적을 보았지만 아합도 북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어. 하나님의 마음이 정말 슬프셨겠다, 그지? 이런 북이스라엘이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계속 이야기해 줄게. 다음 시간에 만나.